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 새 게임 플러스 일억 데미지 베르소 시모소 빌드입니다. 아, 이 빌드는 일 회차에서 시몽을 격파하고 얻을 수 있는 베르소의 최강 무기 시모소를 활용한 빌드로 새 게임 플러스 이 회차 이상 다회차에서도 그야말로 최강의 위력을 자랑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빌드에 대해 차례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빌드의 고점을 보여드리기 위해 삼 회차, 삼 회차 기준 시몽의 이 페이지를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가 시작되면 씨엘이 죽었다 살아나면서 파괴 게이지 백 퍼센트 연소 삼 부여합니다. 자, 모노코는 먼저 크롤러 방벽으로 베르소의 방어막을 추가해 줍니다. 자, 베르소는 처음은 과부하로 의도적으로 체력을 일로 떨어뜨립니다. 자, 응고통에서 방어막 max가 되었고요. 다음은 완벽한 파괴, 완벽한 파괴로 기절 만들어줍니다.
I think I'll improvise.
자, 다음은 강철 타격, 강철 타격 걸어줍니다. 씨엘 이 턴 유닛, 처음은 행운의 경로로 베르소에게 데미지 두 배, 그리고 간섭으로 바로 행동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준피해가 일억 이천이 넘었죠. 예, 삼 회차 기준 시몽의 피가 일억 이천이 조금, 아, 일억 이천 정도기 때문에 삼 회차에서도 시몽이, 예, 베르소에게 원턴 킬이 나는 모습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어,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운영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제 타격 들어갑니다. 자, 시작은 모노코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역시 씨엘이 죽었다 살아나면서 파괴 게이지 백 퍼센트랑 연소효과 삼 부여했죠. 자, 모노코입니다. 자, 모노코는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선 크롤러 방벽을 굳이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자, 어차피 그 방어벽, 아, 방어막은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딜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상대가 다수이기 때문에 감자자루 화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이 살짝 남았죠? 자, 여기에서 베르소는 상대의 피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자, 과부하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일로 떨어뜨려서 더 극딜을 매길 수도 있지만 이미 상대의 피가, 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굳이 과부하까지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로 그냥 완벽한 파괴, 과부하 생략하고 완벽한 파괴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강철 타격 쓰셔도 되고, 확실하게 가려면 단일 타격이기 때문에 강철 타격 쓰시면 되고, 적이 예를 들어 한 마리 이상 더 남았다 그러면 유령별 사용해서 마무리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일단 한 마리 남았으니까 강철 타격으로 가겠습니다.
Well, well.
자, 완전히 확실하게 가기 위해 똑같이 갑니다. 행운의 경로 사용해 주시고 간섭 사용해서 베르소 공격하게 해줍니다.
Your time to shine.
자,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웬만한 그 일반 필드 몹들은 아마 이 베르소까지 오기 전에 모노코의 아까 전에 그 광역 공격으로 이미 아마 끝났을 겁니다. 그리고 보스 몬스터가 아니라 그냥 일반 필드 몬스터가 한두 마리 남았다면 여기까지 가기 전에 그냥 베르소가 어 그냥 유령, 유령별 사용해서 마무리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빌드의 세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포터인 씨엘입니다. 자, 씨엘의 무기는 서포터 역할이기 때문에 딱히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자, 바게트가 없으시다면 어, 자동 죽음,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회, 그리고 선제 타격, 이걸 이제 루미나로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픽토스는 이제 활력의 턴, 에너지의 달인, 자동 속공 끼고 있고, 기술은 행운의 경로, 간섭, 황혼의 춤, 어둠의 정화, 마지막 길, 우리의 희생인데, 행운의 경로랑 간섭 이 두 개만 예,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루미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단촐합니다. 서포터 역할만 하고 있기 때문에 보호막의 죽음, 상급 속공, 에너지의 달인, 이중징표, 연소죽음, 연소사격, 자동속공, 어, 저격수, 징표사격, 활력의 사격, 파괴죽음, 징표의 파괴, 활력의 속공, 활력의 시작, 일, 이, 삼, 사, 활력의 턴, 힘보다 속도인데, 아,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무기가 이제 바게트가 없다 그러면 어, 대신에 픽토스로 자동 죽음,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회, 선제 타격 껴주시면은 똑같은 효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기는 중요하지 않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서브 딜러 겸 서포터를 맡고 있는 자, 모노코입니다. 무기는 모노코 최강의 무기 조야로 사용하시면 되고, 픽토스는 룰렛, 연소 친화, 치명타 연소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은 기사얼음, 크롤러 방벽, 감자자루 폭발, 감자자루 화염, 쌍검투사 폭풍, 수학자 포도딱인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기술은 쌍검투사 폭풍과 감자자루 화염, 그리고 크롤러 방벽 정도가 이제 필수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자, 강화보호막, 거두절미, 그려진 힘, 룰렛, 껍질씨 강화, 기절 부스트, 무결점, 반전 친화, 상급 감속, 선제 타격, 선제 공격, 상급 강화, 속공식 껍질, 에너지의 달인, 연소 친화, 유리대포, 오염, 예열, 자동 속공, 자신감 있는 투사, 전력, 활력의 속공, 하나, 어, 치명타 연소, 활력의 시작, 원투, 활력의 턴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인공격인 베르소입니다. 자, 베르소의 무기는 어, 일 회차에서 시몽을 잡고 얻을 수 있는 최강의 무기 시모소입니다. 자, 이 시모소를 사용해서 이 빌드를 어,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무기는 시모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픽토스는 상급 무방비, 선제 공격, 자신감 있는 투사, 그리고 기술은 최후의 인도자, 유령별, 강철 타격, 패러다임 전환, 완벽한 파괴, 과부하인데, 여기서 중요한 스킬은 이제 과부하, <clears throat> 과부하, 완벽한 파괴, 그리고 강철 타격, 유령별 이 네 개를 필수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시모소 이 회차 어, 이상을 상정한 빌드이기 때문에 루미나를 좀 많이 끼고 있어요. 에스오에스 강화, 강화 보호막, 거두절미, 노출의 파괴, 기절 부스트, 그려진 힘, 룰렛, 무결점, 반전 친화, 아, 빠른 파괴, 보호막 친화, 보상의 징표, 상급 강화, 상급 무방비, 선제 공격, 연소 친화, 연료 파괴, 선제 타격, 예열, 오염, 그 다음에 유리대포, 이중연소, 이로운 오염, 응고, 이중징표, 자동속공, 어, 자신감 있는 투사, 지름길, 금강 선제 타격, 죽음의 문에서 징표의 파괴, 팀워크, 활력의 기절, 활력의 시작 원, 활력의 턴, 활력의 파괴 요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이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적절히 예, 좀 변용을 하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스탯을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먼저 서포터 역할인 어, 씨엘인데, 씨엘은 서포터 역할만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융통성 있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포터 겸 서브 딜러인 이제 모, 모노코, 모노코는 자, 무기에 그 맞춰서 민첩 방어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치명타 올리기 위해 치명타율 찍는데, 여긴 지금 치명타율이 오버되어 있는데 치명타율 백 퍼센트 맞추시고 남는 거 무력에 투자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인공 예, 베르소인데, 일단 무기가 이제 활력이랑 민첩의 보정이 있으므로 활력, 민첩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행운 찍어서 치명타 백 퍼센트 만든 이후에 남은 스탯을 모두 무력에 추가, 아, 추가해서 공격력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새 게임 플러스 일억 데미지 베르소 시모소 빌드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